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칠일 화요일. 처음에는 적었지만 시편 백오 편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처음에 그들의 숫자는 너무도 적었습니다. 그들은 그 땅에서 나그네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나라 저 나라로, 이 민족 저 민족에게로 떠돌아 다녔습니다. 그러나 주는 누구도 그들을 억누르지 못하게 하셨고 그들을 위해 다른 나라 왕들을 꾸짖으셨습니다. 내가 기름 부은 자들을 건드리지 마라. 나의 예언자들을 해치지 마라. 주께서 그 땅에 기근을 내리시고 모든 식량 공급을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먼저 한 사람을 보내셨는데 그가 종으로 팔렸던 요셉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발에 족쇄를 채우고 목에는 쇠사슬을 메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가 예언한 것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요셉의 진실을 보여준 것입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풀어주었습니다. 민족의 통치자가 그를 풀어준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요셉에게 그 나라 일을 맡겼습니다. 요셉은 왕의 모든 소유를 맡아 관리하게 된 것입니다. 왕자들을 마음대로 가르치고 장로들에게 지혜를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이 이집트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함의 땅에서 외국인처럼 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지만 아브라함의 가족은 아직 숫자가 많지 않았어요. 그뿐 아니라 땅도 없어서 여기저기를 떠돌며 나그네 생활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야곱의 아들인 요셉을 이집트로 미리 보내셨어요. 요셉은 나중에 이집트에서 총리가 되어 야곱 가족이 굶어 죽게 되었을 때 이들을 구해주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작고 힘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을 끝까지 보살펴 주시고 지켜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시며 저를 붙잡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날마다 나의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오늘도 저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저의 길을 펼쳐주시고 도우시며 안전하게 이끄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